야, 저, 올라오게 애를 갖다가 의자를 빼줘. 그럼 올라와. 올라와. 애 얼마나 먹고 싶겠네. 밥, 애 줬나? 크림아.
안 돼, 안 돼.
크림아, 니 밥 먹었어, 안 먹었어? 엄마 밥 주세? 껌 줬어, 껌? 껌 먹었어? 어? 토마토 좀 가져온나, 토마토. 애 과일 좀 먹여. 어? 그 냄새 맡고 어째도 뛰가 부른다.
맛있는 거?
크림아, 너 과일, 토마토 뭐야, 안 돼? 야, 발 잡아라. 그렇지, 발 잡아. 잡고, 그렇지, 잡고. 두 손으로 잡고, 두, 두 손으로. 어? 두 손으로 잡고 뭐야지?
세월은 이렇게 흘러 인생이 돌아오고 태양에서 노래에 인생을 바쳤던 그는 자신을 위해 이렇게 불러봅니다.
<laughs> 에? 에? <laughs> 이? 이?
아이고, 퍼져, 퍼져, 이거.
에?
퍼져.
<laughs>